지난주 첫 공개 이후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티빙 오리지널 마녀식당으로 오세요. 연출 소재현, 이수현, 극본 이영숙의 안은진이 새로운 손님으로 등장한다. 앞서 공개된 1, 2회는 정체 자체가 베일에 쌓인 마녀 희라, 송지효 분과 그녀의 음식을 먹고 소원을 빈 대가로 동업자가 된 진, 남지현 분, 묘한 인연이 환상동화처럼 펼쳐졌다. 여기에 알바생 길용, 채종협 분의 합류까지 마녀식당의 완전체가 제대로 꾸려진 상황. 이에 이번 주 공개될 3, 4회에서는 마녀식당이 본격적인 손님맞이에 들어간다. 다수의 드라마에서 눈에 띄는 매력으로 대중들을 사로잡고 있는 안은진이 바로 그 주인공. 안은진은 뮤지컬 배우 진선미 역을 맡아 마녀식당을 방문한다. 일과 사랑에서 큰 상처를 받은 진선미가 우연히 눈앞에 보이는 마녀식당에 홀린 듯이 들어가면서 이야기가 진행된다. 특히 안은진은 이제껏 보여줬던 캐릭터들과 또 다른 연기 변신을 예고해 관심을 높인다. 그녀는 사랑과 꿈을 모두 열심히 쫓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는 진선미 캐릭터의 허망한 좌절을 섬세한 감정선으로 녹여내며 몰입을 이끌 예정이다. 더불어 마녀식당을 찾은 진선미가 희라에게 어떤 요리를 대접받았으며 소원을 빌었을지 호기심을 고조시킨다. 또한 진선미는 소원을 이루는 대신 무슨 대가를 치렀을지 상상의 나래를 돋게 만들며 다음 이야기를 한층 더 기다려지게 하고 있다. 한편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2 추민아 역을 맡은 안은진의 새로운 얼굴을 만나볼 수 있는 티빙 오리지널 마녀식당으로 오세요는 매주 금요일 오후 4시 티빙에서 단독 공개된다.